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양구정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계양구는 지난 삼 일 계산체육공원과 계양산 야외공연장 등에서 국악제 참가자와 구민 등 이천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제삼 회 계양산 국악제를 성공적으로 개최했습니다. 이천십오 년 계양정명 팔백 년을 기념하여 전통 국악의 저변 확대와 우수한 인재 발굴이라는 목적으로 처음 실시한 국악제는 지난 대회의 성공적인 개최를 바탕으로 더욱 확대하여 개최하였으며, 전국 국악인들의 많은 참여로 계양구뿐만 아니라 전국적인 축제로도 발돋움하게 되었습니다. 식전 행사로 국악제의 분위기를 고조시키기 위해 진행된 길놀이에서는 구민과 단체, 공연팀 등 참여자 천삼백여 명이 한데 어우러져 자촌역에서 계산체육공원까지 이 점 오 킬로미터의 거리를 각각 특색 있는 복장과 퍼포먼스로 행진하며 성대한 장관을 이루었습니다. 계양산 국악제의 본행사인 계양산 전국 국악경연대회는 전통국악의 멋과 우수함을 알리려는 전통예술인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오전 아홉 시부터 계산체육공원과 계양산 야외공연장, 계산고등학교 체육관 등지에서 풍물, 사물, 민요, 전통무용의 네 개 분야에서 총 칠십일 개 팀이 참가하여 열띤 경연을 펼쳤습니다. 사회적 경제기업인 사회적 기업, 마을기업, 협동조합 등 다양한 주체들이 모여서 구성된 계양구 사회적 경제협의회가 지난달 오월 삼십일일 계양구청 대회의실에서 창립총회를 갖고 공식 출범했습니다.
어, 여러분 모두가 정말 어려운 가운데서도 좋은 어, 결과, 인천 경기 지역의 노숙인 시장과의 사회적 인증을 받아서
계양구는 관내 사회적 경제기업의 활발한 교류와 소통을 통해 지역 내 소득 양극화와 빈곤 등 사회적 문제 해결 및 경제적 이익을 도모하고 상생협력 등을 강화하기 위해 지난해 사월부터 준비위원회를 구성하여 총 열여덟 차례의 간담회 및 워크숍 등을 통해 협의회 출범을 준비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구청장 이렇게 뵙게 돼서 또 자활기업, 협동조합, 예금
창립총회에서 협의회 초대 회장으로 사회적 기업 주식회사 계양구 재활용센터 이준묘 대표가 선출되었으며, 창립식에서는 비전선언문 발표와 기독교 사회적 기업 지원센터와의 업무 협약 체결, 후원금 전달식 및 계양구 우수 사회적 기업의 사례 발표 등 지역사회 관심과 지원을 이끌어내고 지역사회의 중추적 역할을 수행하고자 하는 의지를 다짐하는 여러 행사가 같이 진행되었습니다.
돈을 창출을 하는 것도 목적으로 하지만 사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계양구는 지난 유월 팔일 계산동 소재 부연초등학교 앞에서 어린이 교통사고 예방 및 안전한 통학로 확보를 위한 시민단체와 연계한 교통사고 줄이기 캠페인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캠페인에는 박형우 계양구청장을 비롯하여 계양경찰서, 계양구 녹색어머니연합회, 사단법인 인천계양모범운전자대, 부영동 초교 선생님과 학생 등 팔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초등학교 등교 시간에 맞춰 교통사고 절반 줄이기, 어린이 보호구역 소음운전, 승용차 선택요일제 참여 홍보 등을 실시했습니다.
근데 내가 보기에는 뭐 크게 교육청에서도 문제가 없을 것 같아.
박형우 구청장은 학교 주변 어린이 보호구역 구석구석을 세심하게 살피며 인도, 안전펜스, 가로수 등의 정비와 쓰레기 무단투기와 통학로 불법 주정차 진입 및 불법 광고물에 대한 단속 정비 등의 취약사항을 점검했습니다.
같이 이, 이곳만 요 두 개 기둥만 뒤로다가 여기다 아까 그 펜스까지만 가면은.
계양구는 제육십이 회 현충일을 맞아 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치신 선열과 호국영령들의 숭고한 희생정신을 기리고자 지난 육 일 계양구 장기동 삼일만세 운동 기념탑에서 참배를 실시했습니다. 이날 추념식에서는 박형우 구청장 및 간부 공무원을 비롯하여 계양구의회 김유순 의장 및 구의원, 국회의원, 시의원 등 칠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엄숙하게 진행되었습니다.
모두 전면 좌측의 길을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보건소장 함께 분향을 하시겠습니다.
그 관계자는 추념사를 통해 나라를 위해 죽음조차 두려워하지 않았던 선열들께 한없는 존경과 감사를 드린다며 순국선열과 호국영령들 앞에서 시민 여러분들의 힘과 지혜를 하나로 모아 더 큰 계양을 만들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지금까지 계양구정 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신 구민 여러분 고맙습니다.